아무 정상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핸드폰이 똑같습니다.
예.
버튼 버튼 눌리면 메인 화면이 쭉 넘어가고요.
예. 메인 화면이 한 7개 정도 되더라고요.
맞아요.
눌러보니까.
초창기 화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알람 같은 게 떠버리면 여기 알람이라는 표시에 뜰 거고요. 그 다음에 measurement 화면 자세히 보고 싶다.
예. 예.
그럼 phasor 같은 거 들어가셔서 요 TRE 요게 87이거든요.
예. 예.
87 이렇게 또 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앵글까지 맞죠?
1차 측, 2차 측에 대한 phasor 같이 비교해서 보는 거고.
그래서 differential 나오고 base value 나오고, 다시 들어갈 거면 요 홈 버튼, 핸드폰 홈 버튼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내가 세팅을 보고 싶다.
예.
그러면 뭐 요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아니면 핸드폰처럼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내리셔도 되고, 파라미터 들어가시면요.
예. 예.
파라미터 들어가시면 세팅이라고 있어요. 세팅 맞죠?
세팅 그룹은 그냥 one만 사용을 하시는 거고. 예.
그리고 보시면 current, voltage, differential 있는데 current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설명이 돼 있어요.
예.
Phasor, non direction, 뭐 instantaneous. 여기 보시면 요거 PHIP 돼 있는 게 50이고요.
예.
보시면 세팅 그룹 1 on만 보시면 됩니다. 그룹 1만.
그러니까 예전에 꺽쇠 세 번째에 해당되는 거네.
맞죠?
예.
순시 그러니까 저한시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보시면 세팅이 5IN에 시간이 20ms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뒤로 가실 거면 다시 뒤로 가실 거면 돌리시고 다시 세팅.
예.
그다음에 PHLP 돼 있는 게 여기는 이제 반환시 51이거든요.
예. 꺽쇠 하나.
지금 제가 오픈해 놨어요.
예.
왜냐하면 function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오픈해 놨는데 on 하실 거면 여기서 on 하시고 여기 위에 보시면 저장 버튼 있잖아요.
예. 예. 예.
눌리시면 여기서 스토리 눌리시면 저장이 됩니다.
예.
On 됐고 그럼 그룹 1번이 활성화돼요. 세팅 똑같이 very inverse에 세팅 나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다시 current. 요거는 저희가 50G, 50G랑 51G를 1러시로 블럭을 하기 위해서 1러시 function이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안 보셔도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 EFH, H는 50G, 50G, 50G고, 그 다음에 low, 요거는 51G 이렇게 function이 되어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voltage는 여기 PHP TOV 요거는 59거든요.
Voltage protection에서
Over voltage 세팅 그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U 돼 있는 거는 under voltage 지금 현재 off 해놨어요.
예. 예. 예.
계속 알람이 떠 있어서.
동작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ROV 요거는 64, 59G라고 하죠.
OVGR. 예. 예.
그리고 세팅은 일단은 이제 differential 87, 87도 세팅 이렇게 돼 있고, 그룹 1번 보시면 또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세팅에 대한 설명이 다 끝났고요.
예.
그 다음에
그러면 high operation이 이제 순시 부분에 대한 거고, low operation이 정상 상태에서 30% 돼 있는 거고, slope 45%에 end section 2는 이제 150%부터 해가지고 시작하는 거고, restrain은 지금 2고조파하고 5고조파 부분인데 2고조파만 지금 on돼서 15% 이상의 그 2고조파가 들어왔을 때는 inrush로 판단해서 그냥 blocking을 하고, 5고조파는 지금 제거가 돼 있는 상태고요.
맞죠? 예, 맞죠? 예, 맞죠? 예, advanced 보면 여기 보시면 이고조파는 true, 오고조파는 false 되어 있기 때문에 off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False를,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configuration 들어가시면요, 여기에 계정이 모든 설정이 다 있는데 보실 거는 configuration 들어가시면
Time은 시간 동기하고 커뮤니케이션 외부하고 통신 부분, setting group은 아까 봤던 setting group 1번에다 다 집어놨을 거고, IO 모듈은 지금 B 뭐 FX1 뭐 FX2 그쪽 단자대로 들어오는 binary input output하고 디지털 input output에 대한 단자 번호별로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하고 아날로그 나가는 부분하고.
네, binary input 이런 것들. Analog input 제가 보여드릴게요. Analog input은 들어가시면 CTB, 네, CTB를 설정하시면 200대 5짜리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뭐 400대 5짜리 CT도 있을 거고, 맞죠?
예. 아, CT 이제. 예. 예.
그다음에 2000대 5짜리 있을 거고요.
예.
그다음에
1차 측, 2차 측하고 이제 위에 이제 measurement하고 두 개 있었던 부분.
맞죠? 이건 전압 154에 110 델타 결선, 요거 U0 GPT 154에 190 이런 식으로 세팅을 바꿀 수가 있고, 나머지는 그냥 쭉 그냥 한번 보시면 되고, 특별하게 제가 알려드릴 거는 어차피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알람이 떴다, 알람이 떴으면 여기 알람이 뜰 거예요.
예. 그다음에 GPT, 예, GPT, 예. 예. 그럼 숫자가 이제 표시가 될 거죠.
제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부. 예.
실제로 27을 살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아, 27하고 제가 87 동작시켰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87 동작시켰는데 86 돌아갔고요.
예.
그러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동작한 function들이 떠요.
예. 네 개가 떴네. 지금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첫 번째 뜬 게 이거죠. 이거 87, 1, 2번이 87이고요.
예.
그다음에 두 번째 게 51, 50G 이렇게 떴는데, 여기 clear 할 거면 요걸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떠요.
예.
그러면 네, 왼쪽 select all 눌리시고 여기 acknowledge 눌리시면 불이 다시 초록불로 바뀌어요.
그럼 오른쪽에 select를 해가지고 all 하고, 예. 예. 그럼 다 clear 된 거.
그러면 clear 된 거거든요. 아니면 여기 clear 버튼 눌리셔서 indicate LED, 그다음에 problem LED 요 두 개만 clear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이벤트라든지 이런 걸 clear하는 거기 때문에 보고 그냥 clear하시면 되거든요.
예.
눌리시고 이렇게 하면 clear 다 됩니다.
이게 지금 RF 630 같은 경우는 옆에 이제 그 프로그래밍을 돼가지고 LED가 돼 있으니까 그걸 뭐 설정을 해가지고 하나를 누르면은 LED를 다 죽이게 한다든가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안에 들어가서 일일이 그냥 select를 해서 다 죽여야 되네.
네. 첫 번째 화면 옆으로 넘기시면 이제 measurement, 그다음에 여기 ready start trip function이 뭐 픽업이 됐다 그럼 스타트에 불 들어올 거고, 동작을 했다 그럼 trip에 불이 들어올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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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스타트는 뭐 주황색이고 trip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올 거고, 예.
맞죠? 예. 그다음에 뭐 똑같이 넘기시면 요건 이제 또 measurement, 예.
요거는 그냥 기존에 이제 보던 것처럼 이제 메인에 나왔던 이제 전류 계측하는 그 부분이 나오겠네.
예, 87에 관련된 거고, 요건 이벤트.
예. 예, 이벤트 들어왔던 부분.
예, 이벤트에 대한 거고, 요거는 이제 예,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요 정도만 보시면 딱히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메인 메뉴에서 지금 저희가 이제 그 했던 것들이 7개 메뉴들 부분에서 저희가 봐야 될 건 사실 세팅 부분 쪽이거든요, 주가.
이렇게 내려와서 파라미터.
세팅 부분하고 IO 들어오는 부분들. 근데 컨트롤 부분에서 지금 보면 여기 자체적으로 그 저기 뭐냐 그 test lock에서 function을 내보낼 수 있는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금 RF 같은 경우도 안에서 그 저기를 살리던데, 예.
예. 강제로 내보내는 말씀하신 거죠?
0에서 1로 이제 그 세팅값을 바꿔서 fault를 내보내야 되잖아요.
예. 자, 그렇죠. 자, 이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슬롯에 대한 것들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네.
예.
Relay status는 그냥 외부의 아웃풋 접점들 들어오고 나가는 바이오 부분이고,
아, 포커스 평 test mode. 모드를 test mode 바꾸라네요. 아, 여기 test mode on.
Test mode on을 해서 access.
에러. Test mode. 에러.
얘 비밀번호가 어떻게 되나요? 얘 안 걸렸어요?
비밀번호 없습니다. 안 걸려 있어요. 예.
제가 얘기 들었을 때 지난번에 비밀번호가 기존의 그 디폴트 ABB 비밀번호하고 동일하다고
디폴트는 비밀번호 2 아니면 3이에요. 저희 디폴트 비밀번호는
아니 그 ABB 그 RF 계정의 디폴트 비밀번호하고 동일하다고 제가 그때 얘기.
615는 원래 비밀번호가 없어요. 그건 걸기 나름인데 디폴트는 0, 0, 0 5개로 알고 있어요.
그 말고 다른 거를 제가 들었던 것 같아서 지난번에
우리가 먼저 저기 작업 들어가야 돼.
ID 테스트를 해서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두 번째 테스트 internal test fault test 아닌가요?
아,
Test mode가
internal fault는 저 그겁니다. 그 internal fault는 이제 내부 접점 IRF. 잠시만요. 저장을 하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메뉴는 저희가 쓸 일은 없을 것 같고 세 번째 relay status만 이제 들어오는 것들 나가는 것들만 확인하면 되겠네. 아까
예. 저장하고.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모드 여기서 내가 이제 relay status는 거기서 들어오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모니터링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supervision IO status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뒤에 이제 슬롯하고 다 확인을 해야 되니까 슬롯 B가 뭐에 연결돼 있고 슬롯 C가 뭐에 연결돼 있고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그쪽에 이제 DI, DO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아웃풋이 어떻게 나가는지 다 확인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 하드웨어적인 구성을 알아야지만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뭐 이더넷이나 이런 것들 디폴트로 세팅돼 있을 거고 세팅 그룹은 앞에서 봤던 거하고 동일하게 뭐 1번으로 다 돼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틀리네.
맞죠, 맞죠. IO status, 뭐 binary input, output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 맞죠, 맞죠. 예. 맞죠.
그러면 지금 그 Comtrade 파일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전송해가지고 그냥 바로 또 다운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하고 났을 때.
예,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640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서 혹시나 더 보여드리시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Disturbance record 좀 한번 볼 수 있을까? 이 앞에서 지금.
네, 잠시만요.
얘가 화면이 좋아서 하나 눌러서 보면 파형이, 예? 칼라로 나올 것 같은데.
USB로 save를 하거나 확인하는 방법은 없네. 그냥 지금 이제 이벤트로만 확인해 되나요?
네, 잠시만요.
Disturbance를?
요 원래 보통 노트북으로 당겨야 되거든요.
아,
화면 같은 건 원래 보통 노트북으로 당겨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노트북으로 당겨, 잠시만요.
그냥 여긴 disturbance record에 그냥 저기만 보는 거네요.
네, 활성화가 안 돼갖고 지금 보는 거고, 원래 보통 레코드 당기려면 노트북이랑 연결해서 당겨야 됩니다.
예.
아니면 USB라도 꼽아갖고 USB로 넣던가 그렇게 해서 보실 수가 있죠.
예. 아, 잖아요.
요거 그냥 HMI 화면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모든 컨트롤은 여기서 여기 보시면 단자대가 BI, BO 이런.
보니까 전원 부분은 이쪽 두 개로 이제 DC 전원 받고, 그 다음에 이제 CT 부분은 이게 87T용인데 어차피 내부에서 logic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맞죠? 맞죠?
뭐냐, 그 블락으로 해가지고 지금 function block으로 해서 이제 내부 처리를 했고, 그러면 요게 이제 이 1차 측의 이제 CT 부분이고, 요게 뭐 2차 측의 CT 부분이 이 2C2가 2차 측 같은데 그 부분이고, 그리고 요게 이제 2차 측이네.
예예. 예.
4C 쪽이 2차 측 같은데, 예, 요게 2000대 5짜리 그거 보고 얘가 400대 5 설치돼 있던 부분이고, 얘가 200대 5 설치돼 있던 부분이고,
그렇게 여기서 다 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이 노란색 케이블은 지금 저 HMI랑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예, 연결되어 있는 케이블들이고,
요거는 제가 지금 테스트하기 위해서 꼽아놓은 거고, 요거 같은 건 이제 통신할 때 요 광케이블 지금 연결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여기는. 그다음에 보시면 여기 USB라고 있어요.
예,
여기가 USB 꼽는데.
아,
감독님 저게 손댈 일 있겠습니까?
예,
그리고 자세한 것들은 connection diagram 보시면 제일 정확하거든요.
아예, 예. 제가 이제 이건 보긴 봤는데 단자번호하고 이건 다 확인했거든요.
예.
시퀀스도 보고, 예, 그 어떻게 예, 예.
그게 제일 좋습니다. 나머지는 또 딱히 뒤에 설명할 건 계정이 좀 없습니다.